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법사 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 마법은 지지 않아요.
인형의식도 괜찮은데 여기서는 폭격수 하나 갈게요. 예, 폭격수가 의외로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내기 좋거든요. 예, 하나 갈게요. 이 세 개 중에는 인형의식이 제일 나아요. 인형의식 하나 갈게요. 여기서는 무클 양서도 좋긴 한데 섭정으로 갈게요. 무난하게. 일단 산악거인은 너무 안 좋은데, 예, 산악거인은 너무 안 좋아요. 왜냐면 손패를 터는 거기 때문에 투기장은 필드 싸움이라 손패를 털어야 되기 때문에 산악거인은 안 좋아요. 안 고르는 게 나아요. 진행자. 진행자 아니면 지옥절단기인데 제가 보기에는 지옥절단기도 괜찮거든요. 투기장에서. 이게 양날의 검이긴 한데 하나 정도 집을만 해요. 예, 변수, 변수, 변수를 위해서. 예, 변이 하나 갈게요. 이 변이 멧돼지가 상대방한테도 쓸 수 있지만, 예, 아군 하수인한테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용도가 다양하거든요. 예, 이거 하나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크라켄. 예, 크라켄은 나오면 집어주시는 게 좋아요. 한 두 개까지는. 세 개부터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음, 하나 더 나왔는데 하나 더 집을게요, 그냥. 거울상, 치유사, 무클라. 거울상 하나 집을게요. 벌목기. 예, 여기서는 옆에 볼 필요가 없어요. 옆에 만약에 불기둥 같은 거 아니면 벌목기 집으시면 돼요. 벌목기가 사코 진리하수인이기 때문에, 예, 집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 눈보라. 예, 이렇게 광역기도 무조건 집어줘야 되거든요. 눈보라 아니면 불기둥은 무조건 집어주셔야 돼요. 기수 양조사. 여기서는 양조사 하나 집을게요. 지금 이코를 좀 보충해야 되거든요. 예, 이코가 부족하기 때문에, 예, 용족은 없죠. 여기서는 이교도 하나 가죠. 사람들이 여기서 전설 중에 뭐가 좋냐 하는데 이 라그나로스가 진짜 좋거든요. 예, 이 라그나로스가 진짜 좋아요. 투기장에서. 로데브도 좋아요. 로데브도 좋긴 한데 나머지 두 개에 비해서 라그나로스가 너무 좋아요. 일 티어라고 보면 돼요. 라그나로스가. 여기선 타조, 호수의 여신, 대장장이. 여기서는 대장장이 가는 게 낫죠. 스태치가 좋으니까. 예, 여기선 불꽃곡예사, 불기둥. 예, 이렇게 광역기 집으셔야 돼. 이렇게. 마나지룡, 그런트, 늑대기수. 지금 마법이 좀 그래도 상당히 있거든요. 네, 여기서는 마나지룡 하나 집으시면 돼요. 주문사수, 의술사, 기술병. 네, 용족이 없기 때문에 주문사수 하나 갈게요. 이거 하나 정도 가는 건 괜찮아요.
그름 생성 로봇. 예, 나머지에 비해서 그름 생성복이 그, 그나마 낫네요. 왜냐면 주문 공격력이 법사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예, 하나 정도 가면 좋아요. 크라켄 두 개, 세, 세 개는 무리고, 여기서는 무클 하나 갈게요. 지금 이 코가 너무 부족하거든요. 화염창 하나 가고, 이 코어를 좀 잡아줘야 돼. 이런 거. 이 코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스톰윈드도 좋긴 한데 지금 너무 무거워요. 스톰윈드 가기에는. 여기서는 소총병 하나 갈게요. 여기서는 늑수의 그물. 달라란도 좋아요. 예, 사코가 지금 적기 때문에 달라란 갈게요. 이게 스태치도 나쁘지 않고 격려 주문 공격이기 때문에 이거 좋아요. 여기서는 약탈자. 화상비령도 나쁘진 않거든요. 많이 잡았을 경우에 상대방 하수인이나 아니면 아군 하수인을 많이 자, 많이 죽었을 경우에 이게 막 이 코, 삼 코 이렇게 나가면 진짜 좋거든요. 예, 이거 하나 갈게요. 콜다르 비령도 좋아요. 네, 콜다르 비령도 좋은데 여기서는 이 강화 로봇도 변수가 좋거든요. 만약에 천사의 보호막 같은 게 막 세 마리에 막 걸린다, 질풍이 두 마리 걸린다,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좋거든요. 깔렸을 경우에는. 이거 주문 탐지자는 별로 그렇게 좋진 않고, 콜다르 비령은 좋아요. 웬만하면 좋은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무거워요. 하수인이 지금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나마 강화 로봇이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변수 중에는. 여기서는 화염술사 가야 돼요. 왜냐면 지금 하수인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거든요. 근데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 가는 게 좋은데 지금 하수, 지금 덱이 너무 무거워요. 무겁기 때문에 여기서는 광개화염술사 하나 가는 게 좋아요. 네. 아르가스도 좋아요. 이 아르가스 생각해볼만 한데 지금 사코도 뭐 부족한 건 아니거든요. 예. 사코도 부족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광개화염술사 갈게요. 네, 이렇게 덱 완성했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죠.